국가대표 출신의 유명 축구 선수가 초등학생 시절 축구부 후배한테 성폭력을 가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한 법률 대리인을 통해 스타 축구 선수에게 과거 성폭행을 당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가해자로 지목된 건 당시 축구부 선배였던 국가대표 출신 스타 선수 기성용인데요. 피해 입장을 보도자료로 낸 법률 대리인에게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박지훈 변호사님 자리 안 계세요?
자리 안 계세요.
아, 어디 가셨을까요?
모르겠네요.
그 보도자료 관련해가지고
저희도 지금 연락이 안 돼가지고 변호사님 아예 휴대폰 꺼놨다고 해가지고 저희도 연락이 안 돼요.
네. 네, 여기서 발송을 하신 거잖아요.
저희가 아니고 변호사님 <laughs> 말씀 없이 저희도 갑자기 알게 된 거라 어떻게 된지 저희도 몰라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저희 쪽에서 안 하고 변호사님이 보내신 거예요.
아, 변호사님 단독으로 보내신 거예요?
네네네. 아직은 못 본 것 같아요.
제보자 측의 법률 대리인과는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알겠습니다.
계속되는 논란에 기성용 선수 측은 모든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제보자도 중학생 시절 성폭력 가해자였다는 사실인데요. 해당 사건의 피해자들이 나오면서 양측의 팽팽한 진실 공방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스포츠계에서 불거졌던 학교 폭력 문제, 이제는 폭로가 스포츠계를 넘어 연예계로까지 번졌는데요. 아이들 멤버인 수진에게 동생이 괴롭힘을 당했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뺨을 맞고 돈을 뺏기기까지 했다는데, 하지만 그의 수진 측은 학교 폭력은 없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제 언니의 입장에서 동생의 그 아픈 과거를 언제든지 폭로하고 싶었어요, 사실. 근데 그 수진 양이 인정을 할 줄 알았는데, 소속사에서도 아니라고 입장문을 내고, 가해자의 기억보다 피해자의 기억이 더 정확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제가 가해자한테 제일 원하는 건 인정과 사과예요.
과거 학교 폭력으로 결국 자퇴까지 하게 됐다는 선영 씨를 직접 만나봤는데요.
언제 좀 이렇게 학교 폭력을 당하신 거예요?
저 초등학교 때부터 쭉 고등학교 때까지
그 친구들이 그렇게 했던 이유가 뭐 다른 데서 왔다거나 뭐 이런 이유가 있었어요?
그냥 내가 그냥 괴롭히는데 이유가 있어야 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냥 너가 태어난 게 싫대요. 그냥 연필로 찌르고 화장실에서도 엄청나게 그냥 계속 맞았던 것 같아요. 죽으려고 자살까지, 그러니까 생각은 했어요. 시도는 안 하고 생각만. 계속 맞고 무시하고 욕먹고 이럴 바에 그냥 살 이유가 없다고 느꼈어요. 네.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학교 폭력의 상처가 아직까지도 깊게 박혀있는 듯 보였습니다.
초등학교 때 계속 애들 냄새난다 막 이랬었잖아요. 그래서 강박증이 생겼어요. 약간 더 깨끗이 씻어야 된다는. 제가 샤워하는데 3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막 손 여기 다 뜨고 계속 씻으니까 손이 계속 트더라고요.
선영 씨에게 학창 시절은 행복한 기억이 아닌 트라우마가 돼버렸습니다. 아직도 고통의 순간이 선명한데요.
시간이 오래 지나면 다 잊혀지겠죠. 근데 잘 모르겠어요. 안 잊혀질 수도 있고. 네. 많이 지나야겠죠.
혹여 이런 아픔이 내 아이에게 되물림되지 않을까 걱정도 된다는데요. 학교 폭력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학교 폭력 피해자들은 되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아요. 아마 이제 학습된 무력감 이런 것들이 있어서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적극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피해자들과 소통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또 도와주지 못하면 그 사람은 또 10년 동안 이렇게 힘든 거를 몰래 안고